카드를 어떻게 보충받느냐? 카드를 보충받기 위해서는 가운데 게임판으로 오셔가지고 다른 미션으로 가지 말고 가운데 게임판에서 내 액션 중에 하나로, 내 기업가 액션, 기업가 정신 액션 중에 하나로 이 카드 두 장을 보충받는 것으로 예, 보충받고 내 차례를 끝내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한번 네, 해드리겠습니다. 자기 차례가 되면 우선 가상의 적의 액션을 먼저 한번 하게 되고요. 가상의 적의 액션은 주사위를 굴려서 나온 수에 따라서 적의 액션을 한다. 혹은 그게 싫으면 여기 있는 기업 토큰 하나를 이렇게 바깥으로 버린다. 이 둘 중에 하나의 액션을 선택해서 하시면 되고요. 그게 끝나고 나면 이제 기업가 정신 액션을 하게 되는데 말을 이동한다. 자, 가운데 게임판에 있을 때는 뭐 어디든 다 가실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사 번 미션에서 반대편 일 번이나 이 번 액션으로 바로 가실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인접하고 있는 미션으로 네, 이동을 하실 수 있고요. 예를 들면 사 번 미션이 있었다면 삼 번이나 오 번으로 가실 수 있고 아니면 본사로 이렇게 가실 수 있겠죠. 이동을 먼저 하신 다음에 도착한 곳에 따라서 해당 미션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동을 하고 싶지 않다. 자, 사 번 카드가 내 손에 여러 장이 있어서 사 번 미션을 계속 수행하고 싶다. 그러면 이동은 그냥 패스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리고 게임을 하다 보면, 음, 예를 들면 제가 이제 이 번 액션에 이제, 어, 이 번 미션에 지금 와 있는데 이 번 카드가 손에 한 장도 없지만 다른 카드가 여러 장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예를 들면 이 번 미션 카드는 아니지만 다른 카드 세 장, 아무 카드나 세 장을 버리게 되면 네, 해당 미션 한 장으로 인식을 하고 그 미션을 네, 한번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면 뭐 제 손에 이 번 카드는 없는 대신에 뭐 이렇게 네, 이런 카드들이 네 장이나 있어요. 그런데 이 번 미션을 꼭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아무 카드나 세 장을 이렇게 버리시고 네, 이 번 미션을 수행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세 장의 카드를 버리고 한 장을 대체할 수 있는 미션은 이 번하고 삼 번하고 사 번이 되겠죠. 왜냐하면 일 번하고 오 번인, 오 번의 경우에는 미션을 수행함과 동시에 사용한 카드를 여기 게임판에 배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세 장으로 대체하는 액션을 하실 수가 없고요. 나머지 이 번, 삼 번, 사 번은 아무 카드나 세 장을 버리고 해당 미션을 한번 수행하는 것으로 네, 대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게임을 하다가 이제 카드를 보충받다 보면 이렇게 보시면 위에 스페셜 카드라고 적힌 카드를 얻을 경우가 있어요. 이 스페셜 카드는 말 그대로 이제 스페셜한 기능을 하기 때문에 어, 게임 도중에 언제든 순서에 상관없이 쓰실 수가 있어요. 카드의 내용을 잘 보시고, 아, 우리 팀이 꼭 필요하겠다 싶으면 언제든 잠깐 하시고 이 카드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기업가 정신, 미션 기업가 정신의 게임에 대한 이제 설명을 마쳤고요. 어, 게임의 어떤 승리 조건은 이제 처음에 설명해 드렸다시피 다섯 가지 미션을 모두 완수하고 각 미션 보드에 있는 이 토큰들을 얻어서 네, 가운데 게임판 쪽으로 모두 배치를 해주시면 게임에서 승리를 하는 거고요. 이 열여덟 개의 기업 토큰이 모두 떨어지면 반대로 게임에서 패배를 하게 됩니다. 만약에 하나의 클래스에서 여러 팀이 게임을 하고 있다면 게임을 성공한 팀들 중에 이 기업 토큰이 가장 많이 남아있는 팀이 우승팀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미션 기업가 정신 게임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